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참석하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예, 이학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주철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민형배 의원님 오셨고요. 강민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저는 김용민 의원입니다. 오늘 저희 기자회견은 어, 어제 그 이동관 방통위원장과 어, 손준성, 이정석 검사에 대한 탄핵안을 어, 저희 민주당이 발의했는데 그게 어, 오늘 본회의에서 본회의가 새로 열려서 표결을 해야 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본회의가 열리지 않았던 것과 관련해서 어, 본회의 열어야 할 의무를 해태한 어, 김진표 국회의장에 대한 규탄과 어, 더해서 어제 검사 탄핵과 관련해서 어, 행보, 행정부 공무원에 불과한 어, 임명직 공무원에 불과한 검찰총장의 어, 격앙된 반응에 대해서 어, 질타하는 그런 기자회견입니다. 그러면 어, 준비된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안 처리를 위한 본회의를 개회하지 않은 김진표 국회의장을 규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회에 주어진 권한과 의무를 수행하고자 헌법과 법률을 위배한 검찰과 방통위원장의 탄핵소추안을 발의하였습니다. 하지만 국회의장은 본회의를 개의해 처리할 의무를 저버리고 해외 순방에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이는 국회의장이자 입법부 수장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국회의 권한과 의무를 막고 헌법을 무시하고 법치주의를 버리는 행위로 어떤 국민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탄핵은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행정부를 견제하여 민주주의 기본 원칙인 삼권분립 원칙에 따라 만들어진 것으로 헌법이 국회에 부여한 권한이자 의무입니다. 한편 국회법에 따라 탄핵안을 칠십이 시간 안에 처리해야 하고 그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폐기됩니다. 이는 탄핵 대상자가 탄핵이 발의되면 사직하거나 임명권자가 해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탄핵은 신속하게 처리하라고 의무를 규정한 것입니다.
결국 탄핵안이 발의되면 국회의장은 헌법과 국회법에 따라 본회의를 열어서 탄핵소추안을 신속하게 처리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본회의 일정이 합의되지 않았다고 탄핵안을 처리하지 않는 것은 국회의장 개인이 탄핵안을 폐기시키는 행위이자 국회의 탄핵 권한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오늘 결국 김진표 의장은 본회의를 개회, 개의하지 않았고 민주당은 부득이하게 탄핵안을 철회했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김진표 의장의 위법한 의사 진행에 의한 것입니다. 이는 의장의 직권남용이며 직무유기입니다. 더 나아가 국회의원들의 입법권을 침해하는 위헌적 행위입니다. 국민의힘이 이동관과 정치 검사들을 지키기 위해 필리버스터를 포기하였다면 국회의장은 의무를 내팽개쳐 이동관과 정치검사 방탄을 완성시킨 것입니다.
한편 손준성, 이정섭 검사의 탄핵을 추진하는 것에 대해 이원석 검찰총장은 검찰총장의 나를 탄핵하라며 정치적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우선 검찰총장이 이런 선동적이고 멋져 보이려는 발언을 한 것에 대해 위법성과 부적절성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검찰총장의 발언은 국민을 위해 봉사해야 하는 공무원임을 망각한 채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심각한 위법행위이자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헌법상 권한을 행사하는 것에 대해 정면으로 도전하는 위헌적 발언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해경을 폐지한다고 발표했어도 경찰은 정치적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국가, 국가기관 중 오직 검찰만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채 정치적 발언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본인들이 법 위에서 있다고 착각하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있기에 국회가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통하여 탄핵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검찰은 이제라도 자중하고 위법한 행위에 대한 반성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의 위헌적이고 경거망동한 행동에 대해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다시는 이런 정치적 언행을 삼가시기 바랍니다. 검찰은 스스로 자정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고발사주의 주범인 손준성을 징계하기는커녕 승진시켜 요직에 올려주면서 정치 검찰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정섭은 김학의 재판 때 무죄를 받을 수 있는 빌미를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권한을 남용하여 민감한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열람하고 처가에 제공하였을 뿐만 아니라 더하여 코로나 시기임에도 대기업 부회장의 조력을 받아 황제 스키를 즐기는 등 법을 무시하며 살고 있습니다. 국민적 공분에도 불구하고 검찰 스스로 이러한 범죄 검사들에 대해 조치를 취하지 않아 부득이하게 국회가 나선 것이고, 앞으로도 위법한 검사의 행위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이 공무원임을 망각한 정치검찰총장을 즉각 해임해서 법의 준엄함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검사 범죄대응 티에프는 계속해서 헌법과 법률을 위한 검사들을 탄핵하여 헌법이 국회에 부여한 권한이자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월 십일 검사 범죄대응 티에프 위원 일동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안민석, 이학영, 강민정, 양이원영 이상입니다.